이제 이곳 관음도를 기점으로 해서 북면과 울릉읍과 경계점이 되겠습니다. 이제 북면 해상 관광은 모두 끝나고 지금부터는 다시 울릉읍으로 접어들게 되겠습니다. 지금 배가 가고 있는 왼쪽에, 바다 왼쪽에 보시면은 큰 섬이 하나 있습니다. 이 섬에는 대나무가 많이 있다고 해서 대나무 죽자와 섬도자를 써서 죽도라고 부르는 섬이 되겠습니다. 죽도섬 높이는 구십팔 미터가 되었고 선착장에 내려서가 정상까지 올라가시는데 골뱅이 형식으로 만들어진 계단이 삼백육십오 계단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정상에 올라서서 한 바퀴 돌아보시는데 시간은 약 한 시간 정도 소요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옛날에 개척 당시 때 이곳 죽도섬에는 칠 세대가 살아가면서 소를 많이 키운 곳이 되겠습니다. 소를 가장 많이 키울 때는 칠십 마리 정도 소를 키운 곳이 되겠고 지금은 일 세대가 살아가면서 약초 재배만 하고 있습니다. 약초 중에도 더덕이 유명한 곳이 되겠습니다.
저기 선대? 그 얘기 아니지?
그 얘기 아니지. 저게 관광이 따로 있어. 우리 여기서 침범해버리면 안 되지. 여- 저기만 갔다 오냐 마침 전에. 전에 갔다 왔어. 아무, 아무것도 없어. 길만 나 있어.
이제 다시 오른쪽으로 해서 육지 쪽에 보시면은 시계 방향 한 두 시 방향 저 안쪽에 산 밑에 보시면은 터널 입구가 하나 있습니다. 이곳으로부터 저 멀리 저동이라는 마을까지가 약 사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현재 울릉도에서는 도로가 없는 곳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곳 터널 입구로부터 시작해서 사 킬로미터까지 지금 산 밑으로 터널 공사를 하면서 도로를 만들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저 앞쪽